Hold up. Huh. 나 여기 우리 이거 우리 안에서 어, 나 연결고리 이거 우리 안에서 너 나 여기 우리 이거 우리 안에 소리 너와 나 연결고리 이거 우리 안에 소리 turn up. 나 연결고리 이거 우리 안에 소리 너와 나 연결고리 이거 우리 안에 소리 너와 나의 연결고리 이거 우리 안에 소리 너와 나의 연결고리 이거 우리 안에. 매일 밤마다 hustle 어린 나이 집 떠나서 실력을 계속 벌어 욕심은 끝이 없어. 너와 나의 연결 money 힙합 and a story Can nobody spell it like me. 나는 힙합 수루 wow. 활활 타는 박자 속에 객기와 패기란 석유도 마땅 내 차 올라타자마자 니네 화상 니네 money 자랑들은 내 귀에 빵상 몇째 안경이 돼줄게. 잘 봐도 말고 누가 무대 위지 돈 없고 집 없는 외국인 노동자가 왜 독하고 왜 열심인지. 허 비야 지코 미너 비어 빼고 다 비켜. 니네 내가 왜 무식히 타이를 money를 계속해서 찍고 있어. 빌어먹을 눈치 녀석들은 랩하며 계속 훼손을 시켜. 만약 안 질린다면 지금 당장 너 빨리 씹어. Wow. 나의 연결고리 이거 우리 안에 소리 너 나의 연결고리 이거 우리 안에 소리 너 나의 연결고리 이거 우리 안에 소리 너와 나의 연결고리 이거 우리 안에 소리 turn up. 나 연결고리 이거 우리 안에 소리 너와 나의 연결고리 이거 우리 안에 소리 너와 나의 연결고리 이거 우리 안에 소리 너와 나의 나. It ain't over yet. Oh, oh, classic. 네 맘대로 시부려. 난 언제나 힙합 언더그라운드 무심 따위 무심 객기와 진상 나밖에 못하지. 아이돌인데 진짜 욕하고 난리 나네. hater들의 핍박 따윈 관심도 없어. 날 위한 걱정 싹 갖다 버려. 그리고 이거나 먹어. I don't give a 띠고 박제 출생연도와 이름 기름 가져와 풀 붙여 타격의 리듬 싹 다 뒤집어 뽀록 난네 실력 내 사이로 끼어 빌어먹을 너들은 비명 미래가 없는 현실을 견뎌 땀으로 웃음을 적셔 돈보다 내 모습 노려봐. 한순간 질투를 절대 못 넘겨. 커져만 가는 내 돈벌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내 목소리 이렇게 내 꿈을 이뤄가면서 나 벌어져 떳떳한 real money. 니들 한참 벌어서 보이고 나 시계 춤추고 있네. 음치는 연습해. 야 hold up 디제이 hold up. 돈 따위 필요 없어. 어차피 나온 거 실력 보여줬으면 됐어. 책상 위에 발 올려. 아이돌이라는 타이틀 목에 걸고서 떳떳하게 돈 벌었으면 만날 수 있어야. 지겹도록 돈 때문에 힘들었던 우리 집 내가 지었던 이름처럼 이젠 바빠야지. I storm the from the bottom. 이제 집 지을 차례. 떨어져도 상관없어. 그냥 show me the money, bitch. Kick that thing. Let's go. I'm back on the microphone. 지금만큼은 이 트랙으로 바꿔줘.
모두 볼륨을 더 크게 높여 손을 높이 올려 say hip hop. Hey, I'm back on the microphone. 지금만큼은 이 트랙으로 바꿔줘. 모두 볼륨을 더 크게 높여 손을 높이 올려 say hip hop. Hey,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